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육십구 장입니다. 오백육십구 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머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케 하셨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알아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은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소년부의 서채은 어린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해를 되돌아봅니다. 바쁜 학교 생활 중에도 늘 신앙의 끈을 놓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알게 모르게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순간들을 용서해 주세요. 항상 내가 먼저였고 나를 중심으로 생각했다면 새로 진급하는 학년에서는 타인을 배려하고 섬기는 모습을 보이는 우리가 될수록 인도해 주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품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께도 축복 내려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주예수교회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성장하고 천국의 모습을 이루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세상이 어지럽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지라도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항상 기억하기 원합니다. 다음 학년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마음으로 말씀으로 무장된 우리를 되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바른 가치관으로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늘 선교하는 마음을 가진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모습, 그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틴처치의 문하랑 학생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학습하는 신앙이란 제하의 말씀으로 귀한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무엇보다도 어, 우리 소종의 과정을 마치고 어, 이렇게 진급과 수료를 하게 된 어, 당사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학생들에게 또 어, 축하의 말씀을 보내고, 그 무엇보다도 어, 우리 이, 어, 이 뭐죠? 그 학생들과 그리고 그 수고하신 우리 선생님들, 또 부장 장로님들과 또 여기까지 어, 잘 가르치고 인도한 우리 사역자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보냅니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분은 부모님이죠. 어, 애들이 교회 가기 싫은데 억지로 깨우고 또 그렇게 가라고 계속 권면하는 부모님들이야말로 정말 오늘 어, 학습 진급 수료의 승리자들이 아닌가. 오히려 우리 부모님들에게 월계관을 씌워드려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이 신앙이라는 것이 어, 학습과 비교를 하면 아주 정확히 맞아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능력이라는 것을 이제 예수라고 믿긴 합니다만은, 그 예수를 믿어 그 믿는다는 것은 학습의 학자입니다. 그러니까 배울 학자죠. 그리고 어, 그 믿어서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예수의 길을 따르는 것은 어, 바로 습, 습득할 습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양육부서는 어, 그냥 한 번에 뭐 계속 변화되는 게 아니라 주어진 가르침, 주어진 가르침으로 반복하여서 어, 새로운 것을, 새로운 진리를 깨닫는 것을 어, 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주 예수 교회는 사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교육, 공교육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평생교육으로 이제 교회라는 그 교육이 그런 겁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어, 계속 그 배운 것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어, 그러한 반복을 통해서 그 세대에 맞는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이전에 십이 절에 보면은 그 근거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는 것 하는 것은, 이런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여건과 상황 속에서 일체의 비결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 순간순간마다 경험하다가 이제는 감옥이라는 곳에서 또 학습을 하는 거예요. 아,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있구나라고 하는 또 다른 차원의 이 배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조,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중에 학생들도 우리 어린아이들 너무 좋아하는 게 있죠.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어, 제가 질문하면 답을 안 하시네요. 좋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공부예요. 농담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해야 될 거죠. 반드시 해야 될 거죠. 근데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공부와 중국어로 이 공부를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쿵푸입니다. 예, 공부가 쿵푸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지을 공자에 아비부자, 지아비부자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부는 뭔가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그 어, 계속 수련하고 단련하여서 어느 정도의 권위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공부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라는 것은 뭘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배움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여서 그걸 체득하고 그 체득한 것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삶이 되어서 그 삶의 반복이 반복이 결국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리를 발견하게 하는 영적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그런 어떤 과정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자꾸 뭐 변화시킨다고 말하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 사계절이 있잖아요. 그죠? 사계절이 있으면 우린 계속 사계절을 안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뭔가 변화가 일어나도 어 작년에는 우리 아이들 보니까 그 뭐죠? 패딩이 요, 여기 배, 배꼽까지만 나오는 패딩 유행하더라고요. 근데 또 다음 겨울은 추우니까 긴 패딩이 또 유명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겨울이라고 하는 항상성에 의해서 자꾸 변화는 되지만 결국 그 추위를 통해서 새로운 것을 이게 변화되는 반복이거든요. 그래서 주예수교회의 가장 중요한 교육 방향은 바로 반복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 과정을 마치고 어 이제 예를 들면 다른 부서로 올라간다라고 해도 똑같습니다. 반복해야 됩니다. 무엇을 반복하느냐? 성경을 반복하고 또 신앙을 반복하고 그리고 우리 모든 주 안의 믿음의 형제자매 관계를 반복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숙하게 시키는 것과 동시에 그 성숙함을 시킴에 순종하여 정말 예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을 세워가는 방향성. 그래서 우리 주예수교회는 이제 말씀의 파이프라인을 연결하여 유아유치에서부터 우리 므두셀라까지 이 말씀의 어, 항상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생애 주기마다 주시는 늘 변함없는 반복을 통해 어, 새로운 것들을 또 배워가는. 아, 그래서 솔로몬이 말했던 것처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는 말은 초월적인 것을 우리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해 아래 새 것이 없음을 우리가 인정할 때, 겸손할 때 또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깊이와 또 초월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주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결국 사도 바울이 내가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처럼 어, 이게 졸업하는 또 진급하는 우리 아이들과 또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 그리고 이 열매가 반드시 신앙의 열매로 맺어질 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늘 이 교회라는 곳에서 매년마다 반복하는 신앙의 생활이 진부하고 때로는 변화를 요구할지라도 이 반복된 순종을 통해 또 하나님께서 순종에 합당한 열매를 주시고 그 순종을 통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초월적인 하나님의 신앙의 깊이가 매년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자녀를 돌보고 가르치고 사랑했던 또 우리 각 부서 선생님들과 또 사역자들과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장로님들 또 그 부서의 자녀들을 정말 자기 몸같이 또 자기 사랑으로 가르치고 양육했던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리고 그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믿음을 통하여 그 삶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 닮는 삶으로 성숙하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전인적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식을 통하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날마다 배울 수 있는 진취적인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진급 및 수료자를 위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진급 수료식에 앞서서 성경 공부 개근자를 먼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담임 목사님 앞에 서주시고요. 성경 공부 개근 대표 김영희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위 사람은 일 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성경 공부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의 걸음을 멈추지 않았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예수교회 윤형진 목사. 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 주예수교회 양육교회 진급 및 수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저희 양육교회는 담임 목사님의 지도하에 유아교회, 어린이교회, 틴처치에 이르기까지 자녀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랑으로 양육하고 있습니다. 늘 관심 갖고 기도해 주시는 주예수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진급 및 수료증을 수여하겠습니다. 유아교회 세 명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세 친구 일어나 주세요. 대표 천수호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네. 수료증서 제이십오 다시 삼 호 위 사람은 본교회 유아교회 모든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예수교회 윤형진 목사. 네, 박수 쳐주세요. 네, 이제 우리 유아 유치부 앉아주세요. 자, 이제 소년부 다섯 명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소년부 다섯 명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대표 정가윤 앞으로. 네, 정가윤 학생 앞으로 와주세요. 이쪽이 목사님 앞에 쓰시면 됩니다. 자, 수료증서 제이십오 다시 칠 호 이름 정가윤. 위 사람은 본교회 어린이교회 모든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예수교회 윤형진 목사. 네, 이제 틴처치입니다. 틴처치 중삼, 어리, 중삼 학생 일곱 명, 그리고 고삼 아홉 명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중삼 대표 윤사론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고, 고삼 대표 권효빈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료증서 이십오 다시 십사 호 이름 윤사론. 위 사람은 본교회 양육교회 중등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예수교회 윤형진 목사. 예, 수료증서 다음 계속합니다. 이십오 다시 십칠 호 이름 권효빈. 위 사람은 본교회 양육교회 고등교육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주예수교회 윤형진 목사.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 학년도 양육교회 진급 및 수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가정예배 시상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주예수교회 양육교회에서는 공통된 가정예배지를 통해서 가정 안에서 예배가 회복되고 세워지길 소망하며 가정예배를 계속 드리도록 독려했습니다. 이에 일 년간 가정 안에서 예배를 잘 세워간 양육교회 가정들을 시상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세 가지 부문으로 시상을 진행합니다. 가정의 이름이 호명될 때 가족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류재하, 류정우 가정. 예, 먼저 나오셔서 저쪽 끝에서부터 좀 서주세요. 저기 김일보 전사님 서는 것 좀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네.
정세윤, 정이나 가정 믿음상입니다. 네. 그리고 장하은 가정, 장하은 가정, 예. 박선우, 박진우 가정, 아, 예. 전서연, 전서아 가정, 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채은 가정, 서하은 가정, 예. 그리고 문예은, 문하랑, 문예담 가정, 네. 서채은, 전서연, 박선아, 정세윤, 네, 담임 목사님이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먼저 담임 목사님께서 한 가정 한 가정 나눠주겠습니다. 예, 유 유재아, 유정우 가정 저쪽, 예, 한 분만 대표로 조금만, 예, 와주시겠어요? <laughs> 너무 많아서. 예, 그리고 정세윤, 정이나 가정 여기 있습니다. 정세윤, 정이나 가정, 정이나. 그리고 아까 전에 전서연, 전서아 가정, 전서연, 네, 전서연, 전서아 가정, 서채은, 서하은 가정, 예, 예, 문예담 가정, 예, 또 부상이 큰 게 있습니다. 부상이. 예, 그거는 예, 예, 그거는 아, 예은 예담, 예, 예, 맞습니다. 아유, 예, 이것도 이것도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 예, 예, 그, 아니요, 다 이게 맞춰서 드려야 됩니다. 예, 뭐 전달해서 저쪽에 저쪽 끝에서부터 맞춰서 전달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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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 아이고, 제가 지금 처음이라, 예, <laughs> 같이 드렸어야 되는데, 예, 유재아, 유정우 가정, 예, 예, 뒤로, 예, 죄송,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많아서, 예, 유, 예, 유재아, 예, 이거는 그냥 삼만 전달해 주시고 차렷하고 격려하고 마치는 순서입니다.
아니 이거도 어, 문예은 가정, 문예은 가정.
예, 예, 유, 네.
내년에는 지금의 믿음 위에 소망을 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내일을 기대하며 걸어가길 바랍니다. 주예수교회 담임 목사 윤형진. 서하은, 서하은 축하드립니다. 네. 진서, 진서연 축하드립니다. 박진우, 장하은, 윤정우.
자, 돌아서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소망상입니다. 예. 최 김수호 가정, 최이서 가정, 전다훈 가정, 윤필린, 윤사론 가정 나와주세요. 김수호 가정, 최이서 가정, 전다훈 가정, 윤필린, 윤사론 가정. 네. 어. <laughs> 아, 붙일 걸 그랬다. 예. 상 거기다. 네네, 지금 안 온 것 같습니다. 그래, 예. 먼저 전다운 가정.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내년에는 품고 있는 소망이 사랑으로 이어져 삶 속에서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주예수교회 담임 목사 윤형진. 네, 우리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돌아서 인사해 주세요. 마지막 사랑상입니다. 진짜 너무 거의 한 주도 빼먹지 않고 매주 예배드린 그런 가정입니다. 장시우, 장시안, 장시은 가정. 예. 매주 가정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이아린, 이세아 가정. 예. 예, 맞습니다.
저를 좀 보시고.
네.
내년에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잃지 않고 사랑 안에 머물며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예수교회 담임 목사 윤형진.
네. 예, 모든 시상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우리 가정들은 다 오셔서 이 판넬 하나 들고 그리고 인증샷 꼭 찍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 이십오 년 한 해를 또 가정 예배와 또 성경 공부 그리고 어, 소종의 과정을 마치신 어, 우리 가족분들과 당사자와 그리고 그 부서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하 이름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어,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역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또 소망의 길로 또 사랑의 길로 예수를 닮고 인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 예수교회 한 해의 결실이 알곡처럼 맺어졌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시상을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무언가 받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것으로 우리에게 믿음의 확신으로 사는 모든 삶 가운데에 축복하실 줄 믿사오니 믿음으로 풍성한 이 한 해를 감사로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시상을 받은 가정과 개인에게도 함께 하셔서 앞으로도 그 믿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진리로 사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급과 수료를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따르며 또 주 예수교회에 쓰임받는 청지기가 되며 더 나아가 이 세상을 바꾸는 하나님이 택하신 창의성이 있으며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을 이루는 귀한 인재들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배움과 반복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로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십육 년은 더욱더 믿음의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역사하여 주심이 진급과 수료를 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예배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가르침과 배움이 복이 되고 그 복을 따라 사는 은혜가 차고 넘쳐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